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나르라고 합니다. 네, 이름은 나르입니다. 어, 집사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새벽에 가까이 와서 깨울 때가 있는데 왜 그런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퇴근하고 왔을 때 씻으려고, 씻으려고 화장실에 가는 길까지 따라와서 울 때는 뭘 원하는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아, 그리고 시랑, 어, 시랑이가 올해 다시 만나러 올 것인데 나르는 시랑이를 만나면 알아볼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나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는 언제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십오월 이십사일부터 여행을 가서 이십구일 낮에 도착을 하게 될 거라고요. 엄마 아빠가 없어도 걱정하지 말고 잘 지내주길 안내해 주셨습니다. 또 그 여행 기간 동안 동생이랑 조카가 보살펴주러 올 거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있으면, 어, 무서워하지 말고 잘 지내길 바란다라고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천천히 다가오고 있는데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다보는 그런 시선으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위로 마주보고 있었어요. 물끄러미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안녕 나르, 엄마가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가 있어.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어, 물음표도 떠올려져 있고요. 아이에게서. 이내 즐거움과 고마운 마음이 전해집니다. 듣고 싶네요. 어서 이야기해봐요 라고 합니다. 어, 요즘 새벽에 엄마에게 가까이 와서 깨울 때가 있는데 왜 그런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 이거는 깨우려고 한 목적은 아닌데 꼭 깼으면 하는 목적에서 또 건드는 것도 있는 거예요. 혹시 괜찮으면 나와 함께 할 수 있는지 궁금했어요 라고 합니다. 무엇을 함께 하길 원해? 라고 물었는데요. 같이 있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뿐이에요. 잠이 오지 않아서 그래요 라고 합니다. 답답함, 그리고 어, 조금 덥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뭔가 조여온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위안을 받고 싶어요. 그래서 어, 조심스럽게 엄마 자? 엄마 자? 자요? 라고 묻는 거예요. 어떤 강력한 무언가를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요. 어, 잠이 오지 않는다라고 해요. 같이 있고 싶다는 마음이 들고 잠이 오지 않는다라고 해요. 답답함과 약간의 덥다라는 어, 그런 느낌도 같이 있습니다. 명확하게 이유가 어, 무엇 뭐 때문에 라고 듣지 들려지지 않고 있어요. 그저 잠이 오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어요. 생각이 많은 건지 무언가 답답함이 전해지기도 하고요. 조금 더운데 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네. 음. 퇴근하고 왔을 때 씻으려고 씻으려고 화장실로 가는 길까지 따라와서 울 때는 뭘 원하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야기들을 전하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얼마나 기다렸는지, 내가 무엇을 했는지, 내 이야기들을 나는 전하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의 하루 중에 나를 얼마나 떠올렸어요? 라고 묻기도 하고요. 듣고 있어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네. 원하는 것을 이야기한 게 아니고요. 내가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내가 어떤 마음인지를 전해주고 있었어요. 네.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내가 무엇을 했는지 듣고 싶지 않아요? 라고요. 엄마는 하루 종일 나를 얼마나 떠올렸어요? 네, 이런 이야기들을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하고 싶어 했던 것이에요. 실랑이가 올해 음, 우리를 만나러 오게 될 건데 나르는 실랑이를 만나면은 알아볼 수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음, 알아볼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물론 나는 모습을 바라보지는 않아요. 실랑이와 같은 느낌과 같은 말을 하게 될 테니까요. 그때는 실랑이를 알게 될 것입니다. 보자마자 알 수 있지는 않아요. 감추어진 영혼이 스스로 빛을 낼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보아서 알아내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게 되니까요. 라고 합니다. 보자마자 아는 것은 아니고요. 음, 알긴 알게 된대요. 그러나 스스로 드러내게 될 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영혼이 빛을 낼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는 언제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느 순간으로 한정짓지 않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 함께하는 공간의 모든 시간을 나는 행복해하곤 합니다. 물끄러미 바라보는 나에게 왜? 라고 물었을 때 난 항상 행복해서요 라고 대답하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어, 나르는 어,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교감 집사님하고 나누기, 나누는 교감하는 것들을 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월 이십사일부터 여행을 가서 이십구일 낮에 집에 도착하게 될 거라 하시네. 엄마 아빠가 없어도 걱정하지 말고 잘 지내주길 어, 알려주시네 라고 전했습니다. 물론 내가 함께 할 수 없기에 알려주는 것이겠죠? 라고 묻습니다. 응, 아마도 그럴 거야. 함께 가고 싶니? 라고 물어봤어요. 물론 함께하면 좋겠지만 도전은 내 취향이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아쉬운 대로 고맙습니다. 집을 벗어나는 건 나에겐 도전과 긴장을 불러일으켜서 환영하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음, 그 여행하는 동안 어, 엄마의 동생이랑 조카가 너를 보살펴주러 집에 가끔 방문할 거라 하셔. 무서워하지 말고 어, 얌전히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그렇군요. 고마워요. 라고 합니다. 꼭 그럴 필요는 없지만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라고 합니다. 나르가 함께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너를 너무, 너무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셔. 함께하는 시간 동안 행복하게 지내자, 지내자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나르는 행복한 모습을 미소를 지으며 만족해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흥얼거리는 작은 콧노래도 부르고 있었습니다. 어, 오늘의 이 대화를 나르는 음, 만족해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흥얼거리는 음, 작은 콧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네, 이렇게 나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어, 무언가 이야기를 전할 때는요, 내 이야기를 전해주고 싶어 하는데 그 내용은 내가 얼마나 엄마를, 어, 생각하고 떠올렸는지 이런 것들이에요. 내가 집에서 무엇을 했는지를 전하고 싶어 해요. 그리고 실랑이를 알아볼 수 있을까라는 물음엔 알아볼 수 있다라고 즉각적으로, 어, 대답을 들었고요. 모습을 통해서 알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같은 느낌과 같은 말을 듣게 될 것을 이 아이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실랑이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감추어진 영혼이 스스로 네, 그런 것들을 드러내기 전까지는 기다려야 한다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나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